한국 사회가 지금 윤석열 탄핵 심판을 앞에 두고 찬반으로 나뉘어져 일대 국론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이, 삼 비상계엄의 상황을 놓고 볼 때 그 당시 국내외 상황이 한국을 위태롭게 만들고 있는 내외환의 상황은 분명히 아니었죠. 국민들은 평안한 가운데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보통의 날들이었을 뿐, 단지 정치적 상황 속에서 여야야 당정 간의 지들끼리의 정쟁이 난무하면서 다수당인 민주당이 연이어서 대통령이 임명한 정부 각처의 주요 요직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줄탄핵의 전횡을 소수당인 국민의힘이 대항할 길이 딱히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의 정치적 공격이 일방적으로 비난받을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 대통령은 계속해서 일각에서 제기하듯 자신의 입맛에 맞는 학연, 지연, 인연에 얽혀져 있는 사람들만 종용하는 인사를 멈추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죠. 게다가 일각에서 제기되는 이 대통령 부인의 비선 라인을 통한 이 정치적 개입설이 끊임없이 꼬리를 이어갔고, 대통령 취임 전부터 김건희 여사에 대한 각종 의혹, 그러니까 학력 위조, 도이치 모터스 주가 조작, 연이어 터진 명품백 사건, 그리고 용산 대통령실 이전과 관련해서 그녀의 뒷배가 되고 있다고 제기되는 각종 무속적 연관성에 대한 의혹 등으로 인해서 대통령이 수세에 몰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 설상가상으로 최근 이 듣보잡의 정치 브로커 명태균의 등장은 끓는 물에 기름을 끼얹는 그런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해 연이어 터지게 된 이 대통령 부부의 선거 개입설과 명태균에 대한 대통령 부부의 절대적 의존성을 보여주는 명태균의 녹취록은 대통령과 그의 아내 김건희의 법적, 정치적으로 위기를 초래하고 있었습니다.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는 민심과 지지율은 사실 대통령의 통치력을 거의 상실시키고 있는 상황에서 그에게 어떤 획기적인 이 정치적 한방이 없는 한 그의 임기를 채우기가 힘든 상황까지 놓이게 되었다라는 것은 주지의 사실일 겁니다. 이로 인해서 국힘당 내부에서는 이 권성동을 중심으로 한 친윤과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한 반윤 등으로 나뉘어져서 내분이 끊이지 않으면서 대통령과 정부 여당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땅에 떨어지고 말았지요. 그런 대통령으로서는 절대절명의 정치적 위기 상황과 자신의 아내와 채상병 죽음에 대한 야당의 특검 공세를 피할 수 없는 상황에 걸려들면서 십이월 삼일 국민들로서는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은 비상계엄령을 둘러싸고 벌어졌던 이 정치적 원인과 결과를 좀 더 냉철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윤석열의 국가와 국민을 위한 그만의 고육책이었을까? 아니면 자신과 자신의 아내 김건희 여사가 직면하고 있는 이 정치적 탄핵을 방어하기 위한 선제 공격이었을까? 라는 질문에 우리는 그리 어렵지 않은 답을 찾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대통령 윤석열은 과연 어떤 성격의 소유자일까 하는 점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지난 문재인 정권에서 박근혜 탄핵과 기소에 탁월한 공을 세운 이후로 그의 권력의 노른자 위인 이 검찰총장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막힘없이 이 승승장구하는 성장가도를 달린 그야말로 그 정권의 이 단맛을 제대로 향유했던 화양연화의 시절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친북 주사파 일색으로 채워졌던 문재인 정권의 운동권 각료들의 부패와 무소불위의 권력의 반기를 들며 사람에 굴하지 않는다는 이른바 알코올릭의 허세를 트레이드마크로 달고 다녔던 그의 성격은 문 대통령의 총애를 받고 있던 조국의 비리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극대화되면서 그의 거칠고 반항적인 alcoholic personality는 오히려 문재인의 몰락을 염원하던 보수진영의 새로운 다크호스로 부상하기 시작했지요. 급기야 그는 인맥난으로 몸살을 겪던 국힘당과 보수진영의 양자로 들어와서 정치입문 팔 개월여 만에 대한민국 최고의 권좌에 앉게 되는 정치적 이변을 낳게 되지요. 하지만 대통령에 취임하며 보수의 바람이었던 지난 문재인 정권의 온갖 패착과 위헌적 대북정책, 그리고 원전 폐기와 같은 이 각종 정책적 실패 등을 놓고 보수층의 지속적인 수사에 대한 염원을 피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문재인의 털끝 하나 건들지 않는, 아니 오히려 그의 양산사저 담벼락에서부터 몇 킬로 이내는 군중시위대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는 초유의 행정명령을 발동하기도 했습니다. 문재인은 마치 윤석열의 상황 노릇을 하는 좌파의 절대 권력으로 군림하는 듯 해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재명과의 관계입니다. 악연이죠. 그의 대통령 선거 당시 이 맞수로 나선 이재명은 그 당시 대장동 비리와 관련해서 언론과 법조계에서는 그의 턱 밑까지 이 칼날을 겨누며 마치 다 잡은 도관의 쥐신세로 조여들고 있을 때 어쩐 일인지 이재명은 여유를 부리면서 선거방송에서 마주 앉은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얼토당토한 공격을 가하게 됩니다. 대장동 비리의 몸통은 자기가 아니라 윤석열이라는 것이었죠. 아니 웬 자다가 봉창 뜯는 얘기인가. 이를 듣는 국민들은 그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고 말았습니다. 아, 그러나 그 후 연이어 터지고만 윤석열의 탄핵특검 상관이었던 이 박영수의 대장동 관련한 비리 수사와 아, 그리고 기소까지 이어지는 그런 사건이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대장동 설계자였던 김만배의 누나가 윤석열의 부친의 집을 싼값에 매입한 정황이 드러나기도 했죠. 그러나 이러한 정황들에 대한 수사가 대통령이 되면서 뜨뜻미지근하게 흐려지고 윤석열은 지금까지 이재명의 대장동을 건들지 않고 있습니다. 군대를 동원해서까지 비상계엄령을 선포해서 이재명을 잡아들이려는 그런 극단의 조치까지 감행하면서도 왜 그는 일찌감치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대장동의 비리를 파헤치려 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과연 윤석열 대통령의 속내는 무엇일까요? 지금 이 엄동설 안에 이 광화문에서 용산에서 이재명을 구속하라고 외치는 보수들의 염원을 외면하는 것은 사실 윤석열 대통령 그 자신이었던 것입니다. 자, 다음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정당화하는 가장 큰 이슈인 계엄군의 선관위 점거입니다. 보수층은 이를 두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난 총선을 둘러싼 각종 불법 선거 의혹에 대한 증거를 찾기 위한 구국의 일념에서 비롯된 이 비상계엄은 정당하다고 주장하며 죽기 살기로 대통령을 수호하기 위한 보수 세력 총동원령을 지금 전광훈 목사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선동하며 자신들의 배를 채우고 있는 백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유튜버들의 내란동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단지 무능하고 무모하게만 생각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 기막힌 그의 선동 전략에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음 방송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알림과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태손이었습니다.